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리뷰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영상을 올린다면 진작에 올렸어야 되는데 어, 제가 지금 조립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영상 제작이 조금 미뤄지는 감이 있네요. 어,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 바로 이 녀석입니다. 건담베이스 한정판 쁘띠가이 실버 아, 아 건담베이스 한정판 HG쁘띠가이 실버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귀엽다. <laughs> 여러분들 쁘띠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박스 아트만 봐도 굉장히 귀엽죠. 어, 이 녀석은 이제 건담베이스 한정판이라고 해서 어, 원래는 쁘띠가이가 약간 청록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옥색도 있고 뭐 핑크색도 있고 뭐 노란색도 있고 여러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녀석은 이제 건담베이스 한정판으로 해서 실버 코팅이죠. 굉장히 깔끔하게 예쁜 색으로 만들어진 그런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녀석은 제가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오래전에 구독자분한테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 드디어 까게 되네요. 한 이 년 만에 까는 것 같은데 이 선물을 보내주신 그 구독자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진짜 이 엠제이는 여러분들의 이런 관심과 사랑, 그러한 것들을 원동력으로 힘을 내서 계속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은근히 선물을 많이 받는데 이 정도면은 제 계좌번호를 까도 후원금을 아낌없이 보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 자, 일단 이 녀석의 박스 아트를 보시면 굉장히 귀여운 쁘띠가이가 Welcome to the Gundam Base라고 이렇게 프라카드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뭐 별다른 디자인은 없는데 여기 보시면 실제 쁘띠가이의 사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건담 베이스 전용 스티커로 밀봉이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한번 이 녀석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자, 안에는 이렇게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예쁜 은색으로 사출된 쁘띠가이를 볼 수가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 스티커도 있고 요거는 이제 일반판이랑 똑같은 걸 넣어준 것 같습니다. 요것만 이제 코팅이 돼서 한정판으로 내준 것 같네요. 굉장히 색깔 이쁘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한 장짜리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보고 쁘띠가이를 빠르게 조립을 하면 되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이 엠제이가 빠르게 쁘띠가이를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건담 베이스 한정판 실버 코팅 버전 쁘띠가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HG쁘띠가이 건담베이스 한정판 실버 컬러가 완성이 되었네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그림이나 일러스트, 뭐 사진도 굉장히 귀여운데 역시나 실제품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쁘띠가이 이름에 맞게 굉장히 작은 크기를 볼 수가 있는데 얼마나 작은지 크기 비교를 위해서 백사십사분의 일인 알지 블루 프레임을 옆에다 둬보면 굉장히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 <laughs> 블루 프레임도 굉장히 작은 편인데 쁘띠가이는 더 작네요. <laughs> 고작 해봐야 허리밖에 안 올라오는데 <laughs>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 이 녀석은 혼자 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전용 베이스가 다 들어있고요. 어, 전체적인 외형을 보면은 일반 쁘띠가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한정판답게 실버 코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우, 근데 너무 코팅이 반짝거리다 보니까 제 모습이 다 비치죠? <laughs> 어, 이건 좀 당황스러운데 거의 거울이에요, 거울. <laughs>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배 쪽에 먹선 포인트, 그리고 이렇게 발바닥에 먹선 포인트 아주 귀염 뽀짝합니다. 그리고 관절은 모두 폴리캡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어, 움직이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가동 포인트 여기 귀 쪽에도 있습니다. 귀가 회전하는 관절이 있어요. 아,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아주 귀엽게 리본을 달고 있는 쁘띠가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아, 이 꼬리가 정말 킬링 포인트입니다. <laughs> 꼬리 너무 귀여워요. 아, 근데 파츠가 작으니까 조립하다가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내가 무슨 카메라 쓰고 있고 어떻게 촬영하는지 다 보이네. <laughs> 추가적으로 눈과 코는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스티커로 대신해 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코팅이 되어 있는 파츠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게이트 자국을 뽑고 싶네요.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게이트 자국이 너무 티가 나게 <laughs> 아니 이거 코팅이라서 사포질 할 수도 없고 이거 아 참 난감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요 다리 옆에도 이렇게 게이트 자국이 선명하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밑색이 그렇게 티가 안 나는 그런 색이라서 사실상 멀리서 보면 그렇게 티는 안 나요. 아, 많이 나네? <laughs> 확실한 단점이 게이트 자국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쁘띠가이가 전체적으로 귀엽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는 용서가 돼요. 그리고 쁘띠가이의 장점이 하나 더 있다면 정말 조립이 간단해요. 정말 길어야 삼십 분입니다. 어린이들도 설명서 보면서 천천히 만들면 정말 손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쁘띠가이를 여러 개 사서 양산할 수도 있죠. <laughs> 쁘띠가이에 완전 빠지신 분들은 정말 색깔별로 구매를 해가지고 쁘띠가이만 이렇게 쫙 세워놓는 그런 식으로 전시를 하는 걸 봐서요, 제가. 어, 그게 다 이 쁘띠가이의 귀염 뽀짝한 마성의 매력 덕분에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쁘띠가이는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아까 박스 아트에서도 보여줬던 프라카드가 있습니다. <laughs> 요 프라카드는 이제 여기다가 마음대로 글씨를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글씨를 수성펜이나 아니면 에나멜 신너로 지워지는 그런 펜으로 쓰면은 요 플라스틱 상태에서도 그대로 쓸 수 있지만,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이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매뉴얼 상에서는 이 스티커 위에다가 글씨를 쓰고 이제 여기 프라카드에다가 붙여서 사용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뭐 그거는 선택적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 하트 스티커와 별 모양 스티커도 프라카드에다가 마음대로 붙일 수 있게 여분으로 세 개씩 넣어주는 서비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저도 한번 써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스티커 위에다가 마음대로 그림을 그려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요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스티커가 이렇게 여유가 있는 게 아니고 딱 맞게 재단이 되기 때문에 붙일 때, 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프라카드는 조인트 파츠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쁘띠가이의 손에다가 딱 끼워주면 쁘띠가이가 들고 있는 모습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귀여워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네, 여기 스티커 하나 붙여주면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나겠죠. 아, 너무 귀엽다. 아, 그리고 프라카드는 이렇게 손에 들려줄 수도 있지만 추가적인 파츠, 어, 요 파츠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연장을 시킨 다음에 요 밑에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 베이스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는 요런 그림도 가능합니다. 음, 요런 디테일 아주 좋네. 정말 앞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뒤에서 봐도 정말 멋있는, 아니 멋있는 게 아니고 정말 귀엽고 깜찍한 그런 쁘띠가이가 아닌가. 아, 그리고 한정판이다 보니까 희소성까지 있는 그런 프라모델인 것 같습니다. 와우, 귀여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HG쁘띠가이 건담베이스 한정판 실버 버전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 여기 내 모습이 자꾸 보이는 게 거슬리네. <laughs> 아무튼 이 쁘띠가이 한정판은 지금 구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반판 같은 경우는 가격도 저렴하고 어찌됐든 간에 조립 난이도가 굉장히 낮으면서 완성도는 또 우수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거를 삼십 분도 안 돼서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장점입니까? 그리고 프라카드에 내 맘대로 커스텀을 해서 장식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매력있는 프라라고 생각이 듭니다. 약간 도색을 입문을 하시는 분들이 쁘띠가이를 이용을 해서 도색 연습을 하신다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방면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프라니까 여러분들도 하나쯤은 사서 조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원래 조립을 하고 있던 게 예상보다 길어져서 급하게 만든 영상이지만 여러분들도 쁘띠가이니까 용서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만간 빠르게 조립을 해서 멋있는 녀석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 엠제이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